니 나와. 일로 와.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?
우리 아버지 건달인데요.
이 새끼가. 아, 나 진짜 또. 일로 와. 너가 아버지 몇 살이고?
저희 아버지는 일생의 육분의 일은 소년으로 지냈습니다. 또 일생의 십이분의 일은 청년 시절이었습니다. 그 칠분의 일을 독신으로 지냈습니다. 결혼한 지 오 년이 지나 형이 태어났는데 저희 아버지의 일생에 반밖에 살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형이 죽고 난 후 사 년째 살고 있습니다.
먼저 아버지의 나이를 x로 두었을 때 소년기는 육분의 일 엑스, 청년기는 십이분의 일 엑스, 독신은 칠분의 일 엑스로 둘 수 있습니다. 형은 그 후 오 년 뒤 태어났고 수명은 이분의 일 엑스로 둘 수 있습니다. 아버지는 사 년째 더 알, 살고 있었습니다. 먼저 이것을 식으로 쓰면은 육분의 일 엑스 더하기 십이분의 일 엑스, 칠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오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는 x가 나옵니다. 이것을 x로 묶었을 때 육분의 일 플러스 십이분의 일 플러스 칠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구는 x가 나옵니다. 여기서 가로 안에 식, 식을 통분해서 더, 모두 더해봤을 때 팔십사분의 칠십오 엑스 플러스 구는 x가 나오는데 여기서 팔십사분의 칠십오 엑스를 이항을 하면은 팔십사분의 구 엑스는 구가 나옵니다. 따라서 x는 팔십사, 그러므로 아버지의 나이는 팔십네 살이 됩니다.
이제 아시겠죠?
음, 들어가.
내 짝짝이 한데.
성학이한테 위에서 한 장, 태하한테 밑에서 한 장, 지훈이한테 밑에서 한 장, 그리고 나한테 한 장. 성학이 다시 위에 한 장, 태하 다시 밑에서.
처음부터 밑장빼기냐? 내가 병들이 핫바지로 보이냐? 현준아, 망치 좀 줘라.
예행이.
손목을 쳐서 날아갔을 때 손목이 떨어진 위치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. 십 센티미터 날아갔을 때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일 때 손목이 날아간 최고점의 높이는 무엇일까요?
손목이 날아가는 과정에 그래프를 그렸을 때 y는 ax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삼십 가로 닫고이다. 이거는 ax 제곱 마이너스 삼십 에이엑스고 이십은 백 에이 마이너스 삼백 에이가 되고 이백 에이는 이십이 된다. 이때 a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되고 이 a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을 이 식에 대입하면은 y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된다. 이거를 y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 가로 열고 x제곱 마이너스 삼십 엑스 플러스 이백이십오 가로 닫고 플러스 이십이 점 오로 고칠 수 있는데 이때 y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십오의 완전 제곱 플러스 이십이 점 오가 된다. 따라서 이 손목이 날아갔을 때 그래프의 최고의 높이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된다.
여자친구, 여자, 여자친구의 친구가 온 거야.
일로 와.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?
저희 아버지 건달인데요.
잠깐 잠깐.
야, 야.
아, 이거 어떻게 하니?
야, 야, 야.
일로 와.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?
우리 아버지 건달인데요.
이 새끼가. 아씨. 일로 와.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?
아, 뭐한데?
성학이한테 위에서 한 장, 태하한테 밑에서 한 장, 지웅이한테 밑에서 한 장, 나한테 위에 한 장, 성학이한테 다시 위에 한 장, 태하한테 다시.
넘어, 넘어, 넘어. 선방무도 밑장빼기냐, 냐, 냐.
이제 아시겠죠?
그래.
오호호호호.
아.
예, 됐어요.